자, 그런데 이걸 만약에 모른 채로 이 CI보험이 뭐 사망보험금도 보장이 되고 또 살아서는 중대한 질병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이런 설명만 들었을 때는 왠지 저도 가입을 했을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
음,
실제로도 앵커님처럼 생각하시는 소비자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네, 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도 소비자가 CI보험을 가입할 때 반드시 살펴봐야 할 유의사항에 대해서 그 정례 브리핑 자료를 통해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요.
그쵸. 아, 그래요?
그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. 그 내용은 CI보험은 사망보험금 중 50에서 80%를 선지급한다.
음.
그리고 암, 뇌, 심장질환으로 진단 시 항상 CI보험금이 지급되는 것은 아니다. 또 가입 전 보장 범위와 금액을 건강보험과 비교해라.
아,
또 동일 가입 금액의 종신보험보다 보험료가 비싸다라는 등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.
네.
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암, 뇌, 심장질환으로 진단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보험금을 항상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.
그쵸.
소비자 입장에서 막상 보험금이 정말 필요한 시기에 보험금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러한 보험을 계속 유지하는 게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.
그쵸.
그리고 만약 그러한 상황에 정말 처하게 된다면 그동안 보험료를 계속해서 내왔는데 이런 것들이 좀 억울하기도 하고 또 후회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런 후회를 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비교하고 확인해서 현명하게 소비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이렇게 금융감독원에서 CI보험 가입 시의 유의사항까지 발표를 한 만큼 여러분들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내 보험은 아니겠지라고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요. 026938-2097번 저희 마스터 플랜 100세로 전화 주셔서 꼭 전문가의 상담 받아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이런 CI보험 말고도 다른 보험에 대해서도 우리 소비자들이 알아두면 좋은 정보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는 그 보험 소비자들을 위해서 알아두면 유익한 보험 상식이라는 자료를 만든 적이 있었는데요.
오, 네.
그 내용은 질병보험, 고령자보험, 그리고 소외계층을 위한 보험, 일반 손해보험으로 나누어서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
음.
예를 들면 어르신들이 주로 가입하시는 실비보험에 대해서는 계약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, 그리고 나이가 지긋하시거나 아픈 분들이 많이 가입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해주고 있고요.
아. 네.
그리고 요즘에는 가입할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그런 상품들도 있잖아요.
아, 있죠.
이런 상품들을 가입할 때는 또 어떤 부분들을 특별히 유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더 유익한 정보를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가시면 누구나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음.
또 그래도 나는 도대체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음.
근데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마스터플랜 100세 전문가님들께 문의해 주시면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정말 보험 종류도 워낙 많고요. 케이스도 다양하다 보니까 나에게 맞는 보험이 어떤 보험인지 찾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. 026938-2097번 전화 주셔서 마스터 플랜 100세 전문가의 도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.